안녕하세요. 수학샘 웅이엄마입니다. 열아홉 가지 원리로 팔십일 가지를 터득하는 확장성 연산, 사고력 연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. 열아홉 가지 원리는 약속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약속 사 번 큰 수, 같은 수 더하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수 더하기는 곱하기 이, 곱하기 사, 곱하기 팔, 곱하기 십육, 이 곱하기의 개념에 매우 중요한 단원인데요. 수를 분해해서 더하는 과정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 사 번 큰 수, 같은 수 더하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수 더하기는 동수 모으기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수 쓰기, 양의 개념으로 수와 양 일치시키기, 확장 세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육 더하기 육은 십이. 그래서 육은 수와 양의 개념을 일치시키는 게 중요한데요. 육은 오와 일로 우리가 수를 표현했었어요. 오 더하기 일. 오 기준수. 육은 오 더하기 일로 수를 분해할 수 있고요. 분해하는 과정은 영상 십 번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오 기준으로. 그래서 오, 십, 일, 일, 이. 그래서 십이로 수를 분해해서 같은 수를 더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확장은 육십 더하기 육십은 백이십이 되네요. 자, 같은 수 더하기 칠 더하기 칠은 십사. 수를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칠을 오와 이로 수를 분해해서 칠을 오와 이로 수를 분해해서 오, 십, 이, 사. 이건 약속 일 번 같은 수 더하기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십사가 나오죠. 그래서 확장은 칠십 더하기 칠십, 백사십입니다. 자, 팔 더하기 팔도 수를 분해하는 과정으로 더해 주시면 돼요. 팔은 오와 삼으로, 팔은 오와 삼으로 수를 분해했었고요. 오, 십, 삼, 삼, 육. 약속 일 번에서 같은 수 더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아이들 쉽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십육이 됩니다. 확장은 팔십 더하기 팔십은 백육십. 자, 그 다음 같은 수 더하기예요. 구 더하기 구는 십팔로 수를 외우는 게 아니라 오와 구를 오와 사로 수를 분해하고, 마찬가지 오, 구를 오와 사로 수를 분해해서 오, 십, 사, 사, 팔 같은 수 더하기 약속 일 번에서 연습했어요. 그래서 십팔로 계산할 수 있어요. 자, 십 더하기 십은, 십은 오가 두 개였죠? 오가 두 개, 십은 오가 두 개, 오가 네 개가 되네요. 그래서 이십이 나오는 과정에 십을 두 번 더하면 이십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. 오를 몇 번? 네 번 더하면 이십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확장은 백 더하기 백은 이백으로 확장 가능하죠. 자, 약속 사 번이 변신을 하면 동수 가르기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. 동 십이는 육 더하기 육으로 가를 수 있는 거죠. 수 분해 과정을 써보는 게 중요해요. 십이는, 십이는 오가 두 개, 십, 콩 두 개, 십이로 양의 개념을 써보는 게 중요합니다. 콩이 열두 개가 되는 거죠. 십사는 십, 십은 콩이 별 두 개, 사는 콩이 네 개, 십사의 과정을 양의 개념으로 수를 써보는 게 중요해요. 어, 수 써보기는, 숫자 쓰기는 영상 칠 번 참고하시면 됩니다. 십육은 동수 가르기니까 같은 수로 가르기가 돼야 돼요. 같은 수로 가르기. 구 더하기 구, 같은 수로 수를 가르기. 자, 양의 개념으로 십육을 표현해 볼게요. 십육은 십이, 십과 육은 오와 일이었죠. 십팔은 십은 오가 두 개, 팔은 오와 삼으로. 그래서 시, 콩이 열 개, 양의 개념을 일치시키는 과정이 중요해요. 콩이 열 개, 열여덟 개. 확장은 이백은 백과 백으로 가를 수 있습니다. 자, 같은 수 찾기 연습해 볼게요. 같은 수를 찾아서 수식으로 쓰는 연습이에요. 같은 수를 찾아서 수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. 구 더하기 구는 십팔. 같은 수를 찾아서 수식으로 써주시면 돼요.
자, 동수 모으기네요. 이게 얼마예요? 콩 다섯 개 하나 육. 콩 다섯 개 하나 육. 육, 육. 그래서 별, 별, 오, 오, 십, 일, 일, 이, 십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, 십, 이, 사, 십사가 됩니다. 좀 더 연습해 볼까요? 오, 십, 삼, 삼, 육, 십, 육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. 자, 십팔은 구, 오하고 사로 우리가 가를 수 있었죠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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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팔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하고 사로 가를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양의 개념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고 수로 분해할 수도 있어야 되죠. 수는 육은 오와 일로, 오와 일로 오 기준으로 분해하시면 됩니다. 오, 십, 일, 일, 이, 십이로 수 분해하는 과정으로 덧셈을 해주셔야 돼요. 마찬가지 오, 이, 팔은 오, 삼. 오 기준은 십 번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오, 십, 이, 삼, 오. 그래서 십오로 수를 분해하는 과정을 통해서 바다올림이 없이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계산할 수 있죠. 자, 동수 가르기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? 십이는 우리가 십과 이로 수를 분해할 수 있죠. 십은 오, 오로 분해할 수 있고 이는 일, 일로 분해할 수 있어요. 십은 오, 오로. 그래서 육과 육으로도 가를 수 있죠. 그래서 십이에서 육을 빼면 육. 뺄셈의 개념과 덧셈의 개념을 동시에 이해할 수 있어요. 십사는 십과 사로 가를 수 있어요. 십은 오, 오로 가를 수 있고 사는 이, 이로 가를 수 있었죠. 약속 일 번이에요. 그래서 둘이 더하면 칠 더하기 칠로. 그래서 십사에서 칠을 빼면 칠. 음, 덧셈의 개념. 덧셈과 뺄셈의 개념을 동시에 이해하는 게 가장 좋겠죠. 자, 이렇게 약속 사 번 큰 수, 같은 수 더하기 설명해 드렸습니다.
수를 고정하지 않고 수 분해 결합 성질을 이해하는 확장성 연산. 약속 사 번 큰 수, 같은 수 더하기 설명해 드렸는데요. 영상 속 파일 다운받을 수 있도록 댓글에 링크 남겨놓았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시간은 약속 오 번 십 만들기, 십 모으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